어제 패션위크를 갔다 왔잖아요. 근데 그 의상을 선택할 수가 있었거든요. 그때. 근데 이제 의상을 엄마랑 같이 골랐는데 엄마가 골라주셨어요.
어머님 센스 있으세요?
네. 근데 이제 그렇게 옆구리가 파인지 저도 그 피팅하면서 알았어요. 피팅을 했는데 이제 옆구리가 이렇게 확 다 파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우와, 엄마는 이걸 알고 골랐나? <laughs> 엄마가 이럴 줄 알고 골랐나? 이제 그래서 와, 이거 뭐야? 싶었죠. 그래서 다들 이만큼 과감하려나 싶었는데 생각보다 나만 파격적이었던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랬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중단발을 한 번 더 하고 싶었거든요, 패션위크 때. 근데 이거 이슈로 한 번도 하지 못했어. <gasps> 하지 못했어. 아, 네, 너무 과해. 너무 과해. 약간 이 밑에만 이렇게 잘라놓고 보면 약간 좀 어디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마녀 같지 않아요? 약간 마녀 같지 않았어요?
요정 같아요, 요정.
그래요? 아무튼 그랬습니다.